요새 K7, 그랜저 IG 요런 준대형급 세단들 연식 짧고 키로수 짧은 차량들 인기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제가 K7 좋아하다 보니까 K7을 자주 보여드렸었는데 IG 요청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그랜저 IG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그냥 준비하면 또 섭섭하니까 흰색의 썬루프에 또 완전 풀옵션급의 안쪽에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그랜저로 가지고 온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자, 그랜저 IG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요거 드라이브 와이즈, 뭐 익스테리어 패키지, HUD, 그리고 블루링크, 위쪽에 파노라마, 썬루프 이런 옵션 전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2019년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매우 좋습니다. 67,000km가량 주행을 한 차량인데 연간 2만 km 대비했을 때 한 만 몇천, 13,000 정도? 그 정도만 주행을 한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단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이 차량 그냥 일반 렌트가 아니라 요 정도 옵션이면 유출을 해볼 수 있겠죠. 장기 렌트였구나. 근데 였구나가 아니라 장기 렌트 인수 후 판매가 된 차량이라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 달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점검을 받는 옵션까지 넣어놔서 매달 점검을 꾸준히 받으시면서 차량을 타셨다고 합니다. 앞뒤 타이어도 짱짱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 당연히 누유도 한 방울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 준비한 금액 2230만원의 그랜저 IG 6만 킬로대 19년식의 차량 준비했다 봐주시면 되는데, 앞쪽부터 설명 좀 보여드리자면요. HID 헤드라이트 현재 잘 나오고 있다 봐주시면 되고요. U자형 데이라이트, 아래쪽에 전방 감지기, 그리고 스마트 레이더 판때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된 부분 없기 때문에 단색, 단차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는 차량이라 봐주시면 되고, 앞쪽에 타이어 70% 이상의 인치업된 크롬을 들어가 있는데 크롬까지 하나 없이 관리 깨끗합니다. 뭐 사이드 미러, 리피터 깨져 있거나 그런 부분 없었고요. 앞쪽부터 뒤쪽 휀다까지 해서도 차량의 상처는 단 하나도 없이 매우 깨끗한 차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뒤쪽의 타이어는 더 많아요. 한 85, 90% 정도 남았고, 뒤쪽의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만 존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후면부 봤을 때 시동 걸어 놓으면 일자로 쫙 이어진 이 테일 램프가 굉장히 멋진 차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뭐 트렁크 등까지 다 잘 들어오고 있었고, 트렁크 열었을 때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일부러 안 치워놨어요. 이런 거 세차용품이랑 따로 들고 다니는 오일, 이렇게 해서 직접적으로도 관리를 해 온 차량이니만큼 차량의 관리 상태는 매우 깨끗한 녀석이고, 이렇게 짐이 들어가 있어도 아직도 널널한 공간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 말은 뭐 골프백 두 개도 무리 없이 들어갈 정도의 차량의 관리 상태는 나타나고 있었던 차량이고, 이 차량 운전석 쪽 외관 보면요, 안쪽에 제가 베이지 시트 있다고 말씀드렸고 외관 컨디션 매우 깨끗한데 이거 하나는 딱 짚고 넘어갈게요. 운전석 시트 조금 더럽습니다. 조금 더러워요. 베이지 시트인데 더러우면 꼴불견이잖아. 꼴사납잖아요. 그래서 운전석과 조수석은 시트 클리닝 작업을 예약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막 규정 끝난 상태라 예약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서 아직 작업이 안 되고 있으니까 요거는 작업 깔끔하게 해서 보내드린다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2열 시트는 깨끗합니다. 2열에 사람이 탑승하지 않았다고 해요. 혼자서 영업용으로만 차량을 운행했다 보니 뒷열 시트는 매우 깨끗한 컨디션까지 볼 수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이제 운전석에 탑승해서 다른 옵션 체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고요. 이 차량 스마트 키도 두 개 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 시동 현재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 건데 RPM 부조 떨림 전혀 없이 매우 깨끗한 계기판 상태를 갖추고 있던 차량에 주행거리 67,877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데 현재 내비 메뉴까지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작동 잘 하나 제가 내비 한번 체크해 봤다 봐주시면 되고, 스티어링 쪽 보여드릴 건데 앞 차간거리 유지 기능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반자율 주행 옵션이고, 뭐 오토 와이퍼, 오토 라이트, 뭐 메모리 시트, 전동 핸들 차선 유지, 그리고 후측방 경보 옵션 요 정도 다 포함이 된 차량이라 알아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위쪽에 썬루프 열어놨기 때문에 확실히 개방감 매우 뛰어난 차량이라는 걸 또 알 수가 있었고, 아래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밑에 쪽 센터 fascia에 순정 내비게이션 그대로 매립이 되어져 있다 알아주실 수가 있는데, 메뉴 버튼들 누를 때 반응 빠르고 갖가지 옵션들 들어가 있는데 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그 정도 들어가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밑에 쪽에 뭐 비상등, 라디오 컨트롤러, 에어컨 공조기 기능들 들어가 있습니다. 뭐 핸들 열선부터 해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 정도 옵션 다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밑에 쪽에 무선 충전 팩 포함되어 있다 봐주시면 되고, 기어 콘솔 라인 쪽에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오토 홀드 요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armrest도 이렇게 똑같이 베이지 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딱 안에서 봤을 때 아쉬운 게 딱 하나 있어요. 지금 around view가 빠졌다는 건데 around view 빠진 풀옵션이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가서 마무리할게요.
자, 2230만 원에 준비된 19년식의 6만 킬로 달린 완전 무사고의 그랜저 IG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2.4 GDI 프리미어 등급에 있었던 차량이었고요. 누유 한 방울 없었고 교환 없었고 흰색의 썬루프에 베이지 시트 있고 시트 작업 다 해드린다고 약속드렸습니다. 이 차량 구매 관심 있으신 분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 확인하시고 하단부 총비용 보신 후에 위쪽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